일본과 명은 강화를 추진하여 결국 전쟁을 끝내고 철수한다. 그러나 거짓으로 맺어진 강화회담은 곧 들통나고 도요토미는 다시 병력을 한반도로 보내 전쟁을 시작한다. 정유재란이 시작된 것이다.
조선의 수군이 이곳으로 오고 있습니다.
무엇이? 이순신이 온단 말이오?
아닙니다. 보고에 의하면 이순신은 파직되고 원균이 후임으로 수군사령관이 되었는데 지금 조정의 명령을 받고 우리를 공격하러 오는 중이라 합니다.
우리의 계획대로 이순신이 제거된 모양입니다.
적에게는 이순신이 없고 직접 이곳으로 오기까지 한다니 좋은 기회가 아니오.
그러나 얕봐서는 안 됩니다. 적의 거북선과 판옥선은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우리가 지닌 전선으로는 당해낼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 좋은 기회를 놓칠 수야 없지 않소.
제게 좋은 계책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오?
이곳 칠천량에서 조선 수군과 대치하고 있는 사이에 제가 조선 진영의 후방에 침투한 후 닌자들을 불러 적의 건물들을 탈취하겠습니다.
적의 후방을 교란시킬 생각이오?
예, 그렇습니다.
좋은 생각이오. 닌자들은 대기시켜 놓을 테니 수송기를 사용하여 적의 후방에 침투하시오. 나머지 장수들은 나와 함께 적의 공격을 막아내며 장군이 성공하기를 기다렸다가 앞뒤에서 조선을 공격한다면 승리할 수 있을 것이오.